여러분 안녕하세요. 9월 5일 예선교회 주일학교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벌써 간사님이랑 여러분이랑 만난 지 1, 2, 3, 4, 5, 6, 7, 8, 9 벌써 9달이나 지났어요. 우리 진짜 시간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우리가 계속 시간을 보내면서 하나님 말씀을 배우는 동안 여러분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도 점점 자라났을 거라고 믿어요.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오늘 예배도 시작해 볼까요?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사사기 7장 2절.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사사기 7장 2절.
아멘! 자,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대표 기도로 한가윤 어린이가 섬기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무더운 여름 날씨도 어느덧 선선한 바람으로 밀려가게 하시고 곡식이 무르익는 가을을 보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여름 방학도 끝나고 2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 부족한 점은 채워가고 보충하도록 도와주시고 이제부터는 교회에 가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들려주시는 말씀은 잘 듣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라는 예선 주일학교 어린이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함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사사기 16장 28절부터 31절까지입니다. 우리 저번 주에도 사사기 말씀 배웠었죠? 자, 똑같이 사사기 16장 28절부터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우리 함께 화면을 보면서 또 소미의 목소리를 들으며 우리 함께 말씀 읽어볼까요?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가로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로 건강하게 하사 블레셋 사람이 나의 두 눈을 뺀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집을 버틴 두 가운데 기둥을 하나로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껴 의지하고 가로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은 자가 살았을 때에 죽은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그의 형제와 아비의 온 집이 다 내려가서 그 시체를 취하여 가지고 올라와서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그 아비 마노아의 장지에 장사하니라. 삼손이 이스라엘 사사로 20년을 지내었더라.
아멘. 자, 여러분이 생각할 때, 아, 정말 최고의 왕, 야, 이 사람은 정말 최고의 왕이야 라고 말할 수 있는 왕 누가 있나요? 한글을 만든 세종대왕님? 아니면 고구려의 저 만주 벌판을 정복한 광개토대왕님? 뭐 여러 가지 왕이 있겠죠? 여러 왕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왕들에게는 특징이 있어요. 어떤 특징이 있었냐면 백성을 아끼고 또 사랑해 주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소리를 잘 들었다는 거예요. 이 왕들은 백성들의 어렵고 힘든 삶의 이야기를 듣고 그 상황을 살피면서 도와줬어요. 또 외부의 적이 쳐들어와서 백성들이 고통당할 때 그들을 지켜주고 적을 막아서 물리치기도 했어요. 이처럼 역사에 기록된 훌륭한 왕들은 모두 백성의 소리를 듣고 또 그들이 어려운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그리고 안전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었어요. 지금 이 시대에는 비록 왕은 없지만 사실 우리 친구들에게 아주 특별한 왕이 계세요. 누군지 벌써 예상되죠? 이 왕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왕이기도 해요. 이 왕은 우리 친구들이 잘 알고 있듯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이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의 진정한 왕이 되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왕이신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의 소리, 이 백성들의 기도를 어떻게 듣고 어떻게 일하셨는지 함께 배워볼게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 마노아라는 사람에게 한 아기가 태어나게 될 것을 말씀하셨어요. 이 아기는 태어나기 전부터 나실인으로 자라야 한다고 얘기하셨어요. 나실인이 뭐냐면 술도 못 먹고 어떤 죽은 시체도 만지지 못하고 머리카락도 깎지 않는, 머리카락을 자르지 않는 사람을 얘기해요. 하나님께 그리고 평생을 헌신하고 거룩하고 순결하게 사는 사람을 일컬어서 나실인이라고 했어요. 이 천사의 말대로 진짜 이 마노아의 집에 아이가 태어났어요. 이 아이가 바로 삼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 삼손이 거룩한 나실인으로 자랄 수 있도록 하셨어요. 이 삼손은 나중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힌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을 지키는 훌륭한 지도자가 돼요. 이 삼손은 어려서부터 나실인으로 자랐어요. 어른이 된 삼손은 아주 놀라운 힘을 가졌어요. 맨손으로 사자와 싸워서 막 이길 정도로 힘이 셌어요. 와, 사자랑 맨손으로. 사자와 싸울 때면 입을 이렇게 막 찢어서 막 죽일 만큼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었대요. <gasps> 블레셋 사람들은 이런 삼손을 두려워했어요. 그래서 때때로 삼손을 해치기 위해서 아주 많은 노력을 했어요. 그렇지만 그 어느 누구도 이 사자를 때려 죽이고 입을 찢어 죽이는 삼손을 이길 수 없었어요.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꾀를 써요. 이 삼손을 물리치기 위해 작전을 짜는데 들릴라라는 이 여자를 통해서 삼손의 그 어마어마한 힘의 근원이 도대체 어디냐 알려고 했어요. 그래서 계획대로 들릴라는 삼손을 막 유혹해요. 삼손, 당신의 힘은 어디서 나오는 건가요? 알려달라고 부탁했어요. 결국 삼손은 이 미인계에 넘어가서 들릴라의 유혹에 넘어가서 자신의 힘이 이 머리카락에서 나온다는 것을, 머리카락과 수염에서 나온다는 것을 말해주었어요. 들릴라가 가만히 있었을까요? 바로 자신의 그 블레셋 족속에게 가서 이야기했겠죠. 삼손이 자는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삼손의 힘의 근원은 머리카락이래요, 여러분! 이라고 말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의 머리카락을 자르고 수염도 자르고, 그러자 어떻게 됐을까요? 이 삼손의 강한 힘이 사라져버렸어요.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을 결박한 다음 눈을 뽑고 머리를 아예 밀어버리고 블레셋 땅으로 끌고 갔어요. 이 블레셋 사람들은 다곤이라는 신을 섬겼는데 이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을 그 다곤 신전으로 끌고 가서 맷돌 굴리는 일을 시켰어요. 그리고 삼손을 막 조롱하고 놀렸어요. 그리고 삼손이 믿는 우리 하나님도 놀리고 조롱하기 시작했어요. 삼손의 왕이신 하나님, 이스라엘의 왕이신 하나님을 놀린 거예요. 그럼 삼손이 얼마나 화가 났을까요? 마음속으로 진짜 어마어마하게 화가 났어요. 왜냐하면 이 세상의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을 놀리고 조롱하는 것을 진짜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삼손이 마음속으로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이 왕이신 하나님께서는 삼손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삼손이 온 힘을 다해서 이 기둥을 밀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신전을 지키고 있던 이 두 커다란 두 기둥이 무너지기 시작한 거예요. 이 두 기둥이 무너지자 신전 지붕도 무너지고 그 자리에 있던 수많은 블레셋 사람들이 죽임을 당했어요. 삼손은 자기의 힘이 자기의 머리카락에서 나온다고 생각했어요. 즉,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기 안에서, 내 안에서 힘이 나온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삼손은 머리도 밀리고 힘의 근원이라고 생각했던 머리가 밀리고 눈알도 뽑혔는데, 그런데 그 이후에 삼손이 아, 이 힘은 내 것이 아니구나. 이 힘의 주인은 하나님이셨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그래서 삼손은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했어요. 왕이신 하나님은 이 백성의 기도 소리를 들으신다고 아까 처음에 간사님이 얘기했죠. 삼손이 왕이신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했을 때 놀라운 하나님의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은 뭘 가지고 있나요? 여러분이 갖고 있는 것 중에 자랑할 만한 것들이 좀 있겠죠? 나는 키가 커. 나는 눈이 예뻐. 나는 좋은 친구들이 많아. 나는 공부를 잘해. 나는 영어를 잘해. 근데 여러분, 그 모든 것, 여러분이 갖고 있는 어떠한 재능이든 어떠한 것들, 외모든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이 주인이세요. 여러분이 가진 그것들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잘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해야 해요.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죠? 그래서 여러분의 삶에서 여러분이 기도했을 때 아주 놀라운 일들을 보여주실 거예요. 우리가 가진 시간과 힘, 어떠한 지혜, 나의 어떤 능력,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여러분이 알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우리 예선교회 주일학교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배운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찬양할까요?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사사기 16장 28절 상반절.
아멘! 우리 함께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가지고 있는 어떠한 힘이나 재능, 지식, 하나님 이 모든 것이 제가 잘나서 갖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저에게 주셨기 때문에 제가 그것을 갖고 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을 위해 쓸 수 있도록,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쓸 수 있도록 저희에게 그 방법과 길을 알려주세요. 우리가 순종하면서 하나님께 겸손하게 따라가겠습니다. 이번 주 한 주 우리가 가진 것에 감사하며 그렇게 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여러분 광고 시간입니다. 여러분, 우리 상장 여러분 다 받았나요? 간사님이 조금 늦게 보내기는 했어요. 미안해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이 받은 상장을 잘 마음속에 가지고, 아, 나한텐 이런 장점이 또 있었구나. 내가 여름 성경학교 하면서 이런 모습을 보였었구나. 한번 잘 되새겨보면서, 아, 나에게도 정말 많은 장점이 있다라고 여러분이 힘을 냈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여러분 안에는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정말 많은 좋은 것들이 숨겨져 있어요. 그것들을 우리가 함께 발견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 대표 기도와 성경 봉독은 간사님이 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 함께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 9월 한 달 또 열심히 하나님 배우고 말씀 배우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